안녕하세요.
형도 하위.
하위, 하위. 왜 나한테 연락했어? 뭘 말하고?
아니, 아무것도 말하는 거 없어요.
또 연락 와가지고 형한테 갈게요. 이래가지고.
아니, 오늘 그 가족들이랑 오후에 도착해가지고.
하여튼, 너무 반갑다, 오랜만에.
아이, 아니.
그러니까 걔가 물어본 거야. 뭐 재밌는 거 없냐. 그래서 사실 일본이 일찍 끝나. 여기도 이제 곧 끝나.
몇 시에 끝나요? 아, 진짜요?
여기도 곧 끝나고 할 만한 게 이제 한인타운 쪽으로 가든지 클럽? 근데 방송이 안 돼.
형, 근데 일본어 할 줄 알아요?
아, 못해. 하나도 못해.
강지선님 별풍선 162개 감사합니다.
파파고로.
야, 번역해줄 사람 한 명 와봐라.
아, 그렇게 하면 와?
<laughs> 나 서울이 뭐겠지.
<laughs> 아, 나는 와, 역시 K다.
아.
그렇게 하면 오는지. 아, 우리 번역 없어도 아니, 그냥 파파고로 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
오, 진짜요? 저 좀 그래도 돌아다녀 봤거든요.
JTCOM님 별풍선 163개 감사합니다.
어때?
걔들 너무 귀여워요.
누구?
진짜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일본 그 만화에 나오는 그 고등학생 일진 같은 애들이 막 두세 명이서 담배 물고 다니는 그게 너무 귀여워요.
그런 애들한테 또 잘못 걸리면 큰일 난대. 집 나온 애들도 많대.
오. 오, 진우 형 11명님께서
형님, 아이고.
KJTCOM님 별풍선 166개 감사합니다.
괜찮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日本人ですか.
KJTCOM님 별풍선
아.
한국
167개 감사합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またね. またね.
またねまたねまたね 무슨 뜻이에요?
またね. 또 보자. 또 만나자. 뭐 그런 뜻.
KJTCOM님 별풍선 108
이 종결이 아니고 이렇게 놀랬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진짜 야쿠자가 왔나 싶어가지고 놀랬어요.
KJ 별풍선 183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KJTCOM님 별풍선 188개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주시겠어요? はい.
존잘남의 인생.
여기 직원들인데
KJTCOM님 별
イケメン, 아, 둘 다 イケメン이래.
이게 이케맨이 뭐예요?
잘생겼다고. 아, 어떤 스타일 누구를 더 좋아하는지 한번
KJT
해도 일본 분들은 어떤 저도 몰라가지고
물어볼래? 아, 그냥 한번 그냥 재미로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를 고르시오.
KJTCOM님 별
오, 1대1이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이렇게 하트 해주셨어.
아,
근데 여기 끝난다 그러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일찍 끝나. 놀 거면 한인타운밖에 없어.
한인타운?
너 지하철 탈 수 있어 혹시? 뭐 알레르기 같은 거 있어? 지하철, 아, 그런 거 없어?
아니 혹시 그 여권 있으면 아, 필요 없어요.
아, 지하철 여권 필요 없어. 아, 지하철 못 타요, 얘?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 탑니다.
타본 적 없어?
일본 여행을 20번을 넘게
한번 타볼래?
탑니다.
갔는데도 한
예,
번을
번을 말도 안 걸던데
탑니다.
한번 타보자.
시옷비읍 이게 나라냐.
예, 좋아요. 좋아요.
형님 저 새끼 버스 요금도 얼마인지 몰라요.
도련님.
아니.
일단은 그러면 가면서 담배 하나 피고.
네, 형. 네, 형, 좋아요.
아, 너 말 진짜, 아, 불편해. 난 이렇게 존댓말 하는 사람이랑 같이.
아, 좀 이따 한잔 하고 나서 제가.
아, 그냥 지금 하면 돼. 아니, 너 그냥 말 좀 편하게 좀 해, 진짜.
알았다, 진우야.
아니, 그건 싸가지 없는.
아이고, 2,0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택시 타고 가라고? 형 때문에 못 봤어? 아니, 근데 그거 받고 그냥 택시 안 타도. 아니, 너, 아니, 지하철 한번 타봐.
그래, 상관없긴 함. 예, 알겠어요.
그래.
알겠어요. 어디로 가요? 지하철 이게.
지하철 이제 여기. 아, 어딘지도 잘 모르겠구나. 저기가 지하철 입구라는 거야. 저기 있지.
아.
저기가.
형, 이게 세팅이라는 거예요.
어?
<laughs> 잠깐만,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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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일단 코인 사러 가야지, 코인.
너, 오케이야. 어떤 코인?
버스표 같은 거.
아, 오.
에스투스카이님 별풍.
카드 결제 되죠?
카드 결제 안 돼.
나 현금 있긴 해. 얼마예요?
얼마일 것 같아?
50엔. 10,000원?
10,000원? 지하철 10,000원?
10,000원?
틀렸습니다. 여기 한 1,500원, 2,000원 정도?
아, 몰라요. 10,000원이라고 얘기하지. 아니, 너무 50엔. 한국말 잘 나오네.
이게 이제 승차권이라는 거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하, 알죠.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아, 해봐. <laughs> 진짜 이거 안 받는다. 이거 안 가져.
아, 받아야 돼요?
<laughs>
와, 근데 이거 진짜 덥다.
덥지? 덥지? 어때? 멀미약 좀 사올 걸 그랬나?
괜찮아.
아, 괜찮아. 케이 멀미 안 해? 어.
형, 근데 한인타운 가면 일본인도 있어요?
있어. 그러니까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일본인들이 좀 있지. 그래.
그럼 무조건 거기네.
그치. 그리고 늦게까지 하는 데가 거기밖에 없어, 이제. 이 시간에.
오.
일본이 왜 일찍 끝나냐면 택시비가 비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지하철 막차를 타고 웬만하면 갈라 그래. 그러니까 진짜 가까워도 그냥 한 3만 원, 4만 원 나오는 거 같아. 아, 케이 그게 비싸? 아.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 내리면 안 된다.
네.
어.
요즘
그 타는 사람 없으면 고개 내밀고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판마다 칸장 이거 해야 돼.
아, 형, 병신 같아요.
이상 없다고. 어? 그 내리자.
그러면 여기에는 한국말 잘하는 분들 많지 않아요?
응. 있기도 해. 한국말 진짜 잘하는 사람도 있어.
오, 한류백화점.
이제 보이지? 여기부터가 이제 쭉 그거야. 그렇지.
진짜 리얼 한국인은 한 명도 없는데?
일단 뭐 좀 들어가야 있을걸?
형, 술은 뭐 드세요?
아, 나 원래 술 안 먹어. <laughs> 원래 술을 안 먹어. 안 먹는 사람이야.
섹스는 해봤어요?
<laughs> 아.
왜 대답 안 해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한국인이세요? 오, 한국 좋아해요?
근데 한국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왔어요. 아, 뭐가 제일 좋아요?
오,
한국? 아, 드라마? 아, 여신강림의 드라마를 좋아해요?
여신강림. 제가 거기 주인공 닮았다는 소리 들었거든요.
닮았어요? 아, 닮았어요?
진짜요?
아, 진짜?
누구 말하는지 알아요?
닮았어요? 아, 조금 닮았어요?
조금.
아, 그래? 잘생겼죠? 아, 둘 다. 그럼 누가 더 마음에 들어요? 그냥 누가 더 마음에 드는지.
우도환 물결표 물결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그 다음 분 모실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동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샤이니 키 닮았어요?
아, 샤이니 키. 오, 제가 맞는 키긴 해요.
어디가?
<laughs> 아니.
<laughs> 아, 뭐 다 열어버려. 그러면 이제 이분한테도 한번 통역. 오! 그러면 <laughs> 아, 이름이 뭐예요?
윤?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빨리 빨리, 스캠. 추스캠. 아,
지금 저기가 이제 또 두 번째 스팟. 저기 소주 한 잔이라고 있어. 아, 저기도 24시야. 그래서 저기 앞에 한국인 되게 많고 한국말 잘하는 일본인들이나.
오. 네. 근데 여기 좀 무섭다, 형, 골목이.
아, 무서워?
예, 뭔가 그 역에 가면 그 옆에 있는 골목길 어두침침한
응. 아, 어두침침 뭐.
거기까지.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기도 인사해준다. 가보자. 안녕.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또 해줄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기 이제 소주 한 잔 직원분들이시거든요. 안녕하세요. 하여튼 네. 또 봐요. 맞다네. 맞다네. 끝이요. 끝이요 이게.
형, 강남 가는 택시 잡아라.
어?
<laughs> 빨리.
끝이요.
아, 예, 이건 진짜 형. 내가 아무리 기대를 안 하겠다고 했지만 BUT 하지만 이건 아니죠.
여러분 끝이요 이게.
그거 일본의 그게 맥시멈이 뭐 바 같은 이런 곳인가? 아, 여기 아, 너 몰라, 모르잖아, 형.
아, 맥시멈? 아, 뭘 빼줘야 되는 거야?
내가
<laughs>
우리가 방송할 수 있는 최대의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이 바인.
아.